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협방송 이은입니다. 유월 십삼일 FBS 뉴스 시작합니다. 수협이 정부의 결정으로 잔여 공적자금 칠천오백칠십사억 원을 국채로 상환할 수 있는 길이 열리면서 공적자금 해소에 닻을 올리게 됐습니다.
그러면 의안 제육 호 신용사업 특별회계 내 우선출자 감안안을 원안대로 가결했음을 선언합니다.
수협은 지난 팔 일 열린 제일 차 임시총회에서 예금보험공사가 출자한 신용사업특별회계 내의 우선 출자증권 칠천오백칠십사억 원을 감소시키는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앞으로 수협은 채권자 보호 절차, 국채 매입을 위한 상환 재원 마련, 국채 매입, 우선 출자증권 반환 및 소각 등의 과정을 거쳐 공적자금을 상환하는 절차를 밟을 예정입니다. 또한 이날 총회에선 채권자 보호 절차 기간을 수협법과 일치시키기 위한 정관 일부 개정 안건도 의결했습니다. 임준택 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수협은 지난 이십일 년간 씌워진 공적자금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나 어업인과 회원조합을 위한 조직으로 새롭게 태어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수협중앙회와 예금보험공사가 지난 팔 일 잔여 공적자금 칠천오백칠십사억 원을 국채로 일시에 납입하는 내용의 공적자금 상환을 위한 합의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날 합의서 체결로 수협은 수협은행으로부터 받은 배당금을 어업인 직접 지원에 사용하게 돼 수협 본연의 기능을 회복하게 됐습니다. 앞서 열린 임시총회에서 수협은 예금보험공사가 출자한 신용사업특별회계 내의 우선 출자증권을 감소시키는 안건을 의결했으며 이번 협약으로 어업인과 수산업 발전을 위한 재정적 지원을 위한 기틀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임준택 회장은 이 자리에서 수협이 우리나라 수산업과 취약한 여건의 어업인들을 위해 대규모 예산을 지원해 줄 수 있는 길이 다시 열렸다고 강조했습니다. 김태현 예금보험공사 사장은 대한민국에서 금융구조조정 공적자금 해소의 역사에 의미 있는 발자취를 남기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수협중앙회가 어촌지역 경제 활성화와 어업인 소득을 위해 어촌 관광과 국내 수산물에 대한 홍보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수협은 지난 삼 일부터 오 일까지 서울 양재동 에이티센터에서 열린 이천이십이 케이 농산어촌 한마당에서 어촌 관광을 독려하기 위한 다채로운 행사와 자체 생산한 수산식품 전시를 통해 국산 수산물의 우수성을 알렸습니다.
수협은 우리 수산물은 맛과 품질 면에서 세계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다며 우리나라 경제발전 견인과 국민 복지 향상에도 이바지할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행사는 농산어촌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다양한 정책과 산업 콘텐츠를 발굴하기 위해 백팔십오 개 부스, 사십오 개 기관이 참여하는 규모로 진행됐습니다. 수협중앙회는 지난 칠 일 이천이십이 년도 업종별 수협자원관리협의회를 개최하고 티에이씨 제도와 어업 현장의 애로사항을 논의한 뒤 해양수산부에 전달했습니다. 이천이십이 귀어 귀촌박람회가 지난 십 일부터 십이 일까지 서울 양재동 에이티센터에서 청년어촌 활력바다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박람회에서는 정부 정책관과 업종별 정보관 등을 운영하고 성공적으로 정착한 귀어 귀촌인의 강연회 등도 진행됐습니다. 수협 수매사업팀이 구 일 올해 목표 달성 상황 점검과 내년도 사업계획 논의를 위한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어종별 수매 역량 강화 교육을 받고 연간 종합 수매 계획 대비 수매 진도율 등을 공유했습니다. 수협 상호금융본부는 구 일 개최한 부서 워크숍에서 한국은행 기준금리 추가 인상 등에 대한 대응 방안과 올 상반기 팀별 주요 사업 성과를 분석하고 하반기 중점 추진 사항을 공유했습니다. 지난 팔 일 완도금일 수협이 천만 원의 기부금을 수협재단에 전달하며 어업인의 삶의 질이 향상되고 어촌의 미래를 꿈꿀 수 있는 희망이 생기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목포 수협이 지난 삼 일 목포 북항 일대에서 희망의 바다 만들기 운동의 일환으로 감성돔 치어 칠만여 마리를 방류하는 수산종자 방류 행사를 가졌습니다. 수협이 십오 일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수협중앙의 진공굴비를, 이십이 일에는 목포 수협 마늘 고추장 굴비를 파격 할인 판매합니다. 수협이 오는 팔월까지 삼 개월간 에스에이치 얼수 정기예금 재가입 및 신규 가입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번 캠핑 뭐 먹을까 고민 중이신가요? 수협 쇼핑에서는 캠핑에서 먹으면 좋을 수산물들을 파격적으로 세일합니다. 그 첫 번째로 언제 어디서나 또 어떤 음식과도 잘 어울리는 키조개 관자 슬라이스를 판매하는데요. 냉동 슬라이스된 키조개 관자를 맛있게 요리해 드신 뒤 캠핑 퍼스트 카페에 후기 작성하시면 적립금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캠핑 가실 때 수협 쇼핑 절대 잊지 마세요.
이상으로 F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